두 번째 케이스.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뭐 마케팅을 하거나 그냥 일반적인 업무에서 가장 많이 쓸 데이터 분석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X가 범주형인 경우, 그리고 Y가 연속형인 경우, 이 경우에요. X가 범주, Y가 연속형인 경우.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연령대에 따른 매출액의 평균, 뭐 학년에 따른 키의 평균, 이런 것들을 계산할 때 이 범주형이랑 X 범주형, Y 연속형 데이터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죠. 여기에는 보통 대부분 보는 게 bar plot, 막대 그래프, 그리고 box plot이라는 것도 보고요. 보통 이 두 가지를 봐요. 이 두 가지를 주로 확인을 하고, 만약에 X가 범주형이 아니라 순서형인 경우에는 이제 line plot 같은 것도 그리긴 하는데 제가 그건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저 두 가지만 봐도 여러분들이 쉽게 insight를 찾을 수가 있어요. 해보겠습니다. SNS bar plot. 네, 함수가 되게 직관적이죠? 네, seaborn의 특징이에요. seaborn이라는 함수의 특징이 matplot 라이브러리를 쉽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자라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함수가 직관적입니다. 그래서 이 matplot을 뭐 쓰다가 seaborn을 쓰면은 되게 편해요. 왜냐? 이 형식만 지켜주면 돼요. plot 이름이랑. 네, 이건 이제 plot 이름도 이거 팁 하나 드릴게요. 또 스트리밍 라이브니까 여기 SNS 다 찍어 놓은 다음에 탭키를 누르면요, 예, plot의 종류가 다 이렇게 나와요. 탭키 누르시면, 여러분 주피터 노트북 쓰시면은 탭키를 누르시면은 어떤 plot이 있는지 이렇게 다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여러분 seaborn 공식 홈페이지 이제 찾아보시면서 분석을 하셔도 되겠죠? 네. 이게 Colab에서 쓰시는 분들은 이 탭키가 작동이 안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주피터 노트북을 쓰시는 분들은 탭키를 누르면은 이 seaborn 뒤에 나오는 함수를 자동 완성시켜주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어떤 함수들이 있는지를 이렇게 쭉 띄워줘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함수들이 직관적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bar plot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데이터에다가 df1, 이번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우리 df1에서 보니까 이렇게 한번 봅시다. 우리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데이터 분석할 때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좋아요. 내가 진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팀을 만들어서 분석을 해서 뭔가 의미 있는 insight를 찾아야 돼. 우리 경영의 의사결정에 도움이 돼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 이 데이터 분석할 때 가장 좋은 마인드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사장이 되는 거예요. 사장. 내가 CEO야. 그리고 내가 이 데이터를 보고 분석을 맡겨야 돼. 그럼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를 가지고 만약에 분석팀이 있어요. 여러분 회사에. 어떤 데이터를 어떤 분석을 맡길 거냐 이건 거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CEO라고 하면은 여기서 가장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뭐예요? 바로 이 가격이라는 부분이겠죠.
가격이란 부분 가장 관심 있게 볼 거고요. 또 어떤 걸 또 관심 있게 볼 수 있냐면은 여기 cancellation이라고 하는 고객의 이탈 여부를 또 관심 있게 볼 수도 있어요. 고객이 해약했는지 안 했는지 이걸 또 잘 파악해서 모델로 만들거나 시각화를 잘 해보면은 어떤 고객들이 해약을 주로 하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도 이번에는 어떻게 해볼 거냐. 저 amount라고 하는 가격이라는 데이터랑 cancellation이라고 하는 고객의 해약 여부를 좀 초점을 맞춰서 분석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딱 보고 보니까 우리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하려고 보니까 일단 이렇게 한 거죠. 계약 유형별로 type of contract 2 계약 유형별로 가격의 차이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도 접근할 수 있고 또 이게 좀 쉽게 가면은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가장 우리가 먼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 채널별로 유입되는 채널별로 이 사람이 서비스 방문했는지 아니면 영업사원이 방문 판매를 했는지 아니면 블로그 통해서 온 건지 인터넷 통해서 온 건지 채널별로 판매 금액의 차이가 있느냐. 그래서 판매 금액의 차이가 있다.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하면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채널에 파워를 더 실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인사이트로 얻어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단일 변수를 시각화해서 볼 때보다 이렇게 다변수를 시각화해서 볼 때가 훨씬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인사이트가 많다. 그걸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X의 채널, Y의 amount 넣어서 보면은 채널별로 각 채널별로 예, 구매 금액, 그러니까 이 고객이 결제한 월 결제 금액에 뭐가 계산되느냐, bar plot을 그냥 그리면은 평균이 계산돼요. 평균이 계산되고 아래 지금 여기 이렇게 막 겹치죠. 글씨가 막 이렇게 막 옹기종기 막 겹치게 되는데 이거를 좀 내가 해결해주고 싶다. XY를 바꿔줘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제 실습했던 대로 이 채널에서 상위 한 10개 채널만 뽑아서 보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조심히 접근하셔야 될 부분 보세요. 채널 해가지고 내가 이 상위 10개 채널만 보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어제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이 뭐예요? value count였죠? value count를 써서 여기에 상위 10개, 10개에 대한 데이터만 보겠다. 이렇게 했었는데 잘 고민을 하셔야 될 게 뭐냐? 개수가 많다고 해서 매출이 높은 건 아니죠. 그쵸? 사람들이 서비스 방문으로 많이 유입이 될 수는 있는데 여기서 많이 결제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좀 가격이 저렴한 물품만 구매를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또 value count로만 확인을 해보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pivoting, pivot table을 이용해서 확인을 해주는 게 사실 가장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피벗에서 amount 그리고 aggregation function을 써서 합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합. 데이터 이렇게 쭉 나오죠? 데이터 이렇게 쭉 나오는데 정렬이 안 돼 있어요. 이 경우에는 정렬까지 한번 시켜보고 시각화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얘를 P1이라는 테이블로 제가 선언을 할 거고요. 네. P1이라는 테이블로 이렇게 선언을 해줄 거고 P1을 이 amount, 금액에 대해서 정렬을 한다. 여러분들 어떤 거 쓰면 돼요? sort underbar values라는 함수를 써서 amount에 대해서 정렬을 하겠다. 그리고 내림차순을 정렬해야 되겠죠? 어떤 채널이 가장 많이 매출을 올렸는가. 그래서 ascending 같은 경우는 false를 줘서 위에서 한 5개만 볼까요? 10개, 10개만 볼까요? 10개? 네, 이러면은 이제 서비스 방문, 홈쇼핑 방문, 렌탈 총판, 관리 방판, 영업 방판, 하이마트, 렌탈 재계약, 일반, 전자랜드, 뭐 빌리미, 뭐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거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교를 해봐야 돼요. 비교. 네, 채널에 value count 해서 서비스 방문, 방문한 숫자대로 금액도 높고요. 홈쇼핑, 렌탈 총판, 관리 방판 보세요. 여기부터 달라지죠. 영업 방판 같은 경우가 매출액이 더 높고요. 하이마트가 개수가 더 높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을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어? 하이마트가 사람들이 유입된 채널상으로는 높은데 매출은 영업방판이 더 높네? 이런 거. 물론 이제 이 개수가, 판매한 개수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럴 수도 있지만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찝어가면서 보셔야 된다. 그래서 이 10개 데이터에 대해서 한번 뽑아가지고 볼게요. 얘도 간단해요. 이것도 10개만 하면 내가 뽑겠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뽑아주면 되느냐. 지금 이렇게 pivoting해서 본 이 화면이 있죠. 여기서 이 인덱스 얘네를 리스트로 바꿔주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뒤에 인덱스 써서 상위 10개 데이터에 대한 인덱스를 뽑아내고요. 얘네들을 to list 해주면은 이렇게 매출액이 가장 높은 상위 10개의 채널을 리스트 형태로 뽑은 거죠. 걔를 top list 이렇게 선언해 놓겠습니다. top list 이렇게 해주고 얘는 위로 좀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top list를 order로 주겠습니다. order. 네, 이렇게 주면은 어떻게 돼요? 우리 이제 10개 데이터에 대해서만 출력을 해주게 되죠. 5개로 줄일까요?
5개. 5개로 줄여서 보면은 이렇게 5개 데이터에 대해서. 근데 지금 보시면은 서비스 방문, 홈쇼핑, 렌탈 총판, 관리 방판, 영업 방판 순서대로 매출액이 높은 건데 보시다시피 그래프 출력은 평균값이 계산돼서 출력이 되기 때문에 평균은 평균적으로 한 9만원 정도 쓰는구나, 이렇게 지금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bar plot에서 내가 평균을 보는 것도 좋겠지만 우리가 확인하고 싶은 건 뭐예요? 어떤 채널이 매출이 높냐, 이걸 지금 눈으로 보고 싶은 거죠. 그쵸? 그럼 이제 평균이 아니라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합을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계산을 해주느냐, 뒤에다가 estimator라는 함수를 써줍니다. Estimator 써주시고 여기다가 sum이라고 한번 입력해 볼게요. Estimator라고 하면은 어떤 함수냐? 바로 이제 여기에 대한 이 통계 기능을 적용시킨 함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 채널이 판매 금액이 높은 순서대로 정렬돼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렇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또 하나 좀 우리가 초점을 맞춰서 봐야 될 게 뭐냐. 잘 보시면은 여기 이제 검은잡잡하게 이렇게 뭐 샤프심 같은 게 꽂혀 있어요. 네, 이렇게 검은색으로. 저놈들이 뭐냐 도대체? 저 거슬리는 저 샤프심은 뭐냐? 쟤네들은 이제 confidence interval이라고 하는 이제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값이 계산돼서 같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네, 신뢰 구간이라는 값이 같이 계산돼서 이렇게 검은색 막대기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네. 저거를 이제 좀 없애주고 싶다라는 거죠. 거슬린다. 그럼 뒤에다가 CI라는 값을 쓰고 none이라고 하는 함수를 써줍니다. 이렇게 써주면은 confidence interval이라고 하는 저 값을 빼서 이렇게 그래프만 짜자잔 하고 출력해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채널별 매출의 총 판매액의 top 5를 보자. 서비스 방문이 가장 많이 팔리는구나. 홈쇼핑 방송이 그 다음으로 팔리구나. 그 다음에 렌탈 총판, 관리 방판, 영업 방판 이렇게 우리 매출이 주로 이렇게 잡히는 거를 볼 수가 있겠구나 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얘를 또 당연히 bar plot도 overlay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채널별로 내가 뭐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냐. 여기 type of contract, 렌탈인지 멤버십인지 이것도 한번 나눠서 보자는 거죠. 그럼 이렇게 나눠져서까지 계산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멤버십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너무 적기 때문에 관리 방판에 대해서만 매출이 좀 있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별로 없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bar plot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bar plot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 box plot까지만 한번 설명드리고 제가 잠깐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할게요. Box plot은 뭐냐? Box plot은 여러분들 스크립트에 없을 거예요. 지금부터 한번 보시면 되겠는데, box plot 같은 경우에는 이 각각의 범주형 항목에 대해서, 각각 범주형 항목에 대해서 interquartile range라고 하는 IQR, 즉 사분범위, 데이터의 분포를 상자 형태로 출력을 해줍니다. 볼까요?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줘요. 우리 order list까지 넣어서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게 이제 box plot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ox plot 같은 경우에는 이 서비스 방문이라고 하는 이 데이터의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예, 여기 지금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긴 안에 상자가 있죠. 이 안에 있는 상자가 뭐냐? 데이터의 50%들이 몰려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상자의 아랫부분이 전체 데이터를 낮은 순서에서 높은 순서대로 쭉 정렬했을 때 순서대로 연속형 숫자 순서상으로 정렬을 한 거죠. 정렬을 쭉 했을 때 25% 오는 구간이 이 상자의 아랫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윗부분이 75% 부분, 구간, 부분. 그래서 이 상자의 이 너비, Y축 너비가 전체 데이터의 50%가 이렇게 몰려있는 거죠. 그리고 끝에 나와 있는 이 8은 뭐냐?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뢰 구간. 그래서 이 8은 뭐냐면은 이 50% 있죠? 이 50%, 이 interquartile range라고 하는 50% 이 구간에 1.5배 떨어진 거리에다가 이렇게 8을 이렇게 그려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 이제 점이 이렇게 막 찍혀 있어요. 점이 쪼쪼쪼쪼쪼 찍혀 있는데 얘네들은 뭐냐? 바로 이 신뢰 구간을 벗어나는 얘네들이 이제 이상치, outlier라고 부르는 이상치들이 이 신뢰 구간을 벗어나는 친구들. 그래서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서비스 방문 같은 경우 amount 값이 약 9만원에서 11만원 사이로 이렇게 데이터들이 다 몰려 있는데 한 50% 절반 정도의 데이터가 9만원에서 11만원 사이로 몰려 있고 전체 대부분의 데이터가 8만원에서 12만원 사이에 이렇게 다 몰려 있으며 그 외에 한 1% 정도가 한 5% 정도 되는 데이터들이 12만원 이상에 이렇게 찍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특정 범주형 데이터에 대해서 분포를 확인할 때 주로 사용을 하는 게 바로 box plot, 상자 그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box plot도 역시 어떤 게 가능하냐? 우리 overlay 함수 같은 거 쓸 수 있고요. 오더 같은 함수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적용을 시켜줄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범주형 데이터에 대해서 이렇게 그래프 시각화를 잠깐 한번 해봤습니다.
팁. 제가 드릴 팁 하나 뭐냐. 우리 파이썬 교재 같은 거 보면요, 이런 거 있었을 거예요. 시각화할 때 요거 꼭 썼을 거예요. 요거 matplotlib 요거 요놈이 도대체 뭐냐. 요거 주피터로 되어 있는 데이터 분석 교재를 구매하는 경우에는 요거를 쓰고 시작했을 거예요. 요거 이거 여기에 대한 설명을 잘해준 책도 있고 안 해준 책도 있는데, 뭐냐, 얘는 이제 이 앞에 퍼센테이지가 나오죠. 그쵸? 얘를 이제 매직 명령어라고 불러요. 매직. 매직이라고 부르고, 매직이 뭐냐? 이 주피터 노트북 상에서 여러 옵션을 바꿔줄 때 사용하는 거를 이제 매직 옵션이라고 부릅니다. 매직. 그래서 matplotlib 라이브러리에 옵션을 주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보통 아마 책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 매직 명령어를 줄 때 인라인이라고 하는 기능을 써서 줘요. 인라인. 이건 뭐냐? 얘는 이 코드 바로 아래 이런 그래프가 출력되도록 나오는 거를 이제 인라인이라고 하는 옵션을 줘서 쓰는 겁니다. 근데 이 매직 명령어 중에 어떤 게 또 있냐? 이게 또 있어요. 특이한 게 하나가 있는데 뭐냐? 인라인이 아니라 tk라고 한번 써볼게요. tk. 네. tk라고 쓰게 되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만약에 파이썬 주피터만 설치하신 분들은 안 뜰 수도 있어요. tk라고 하는 걸 주게 되면은 이 시각화한 결과가 이렇게 인터랙티브한 새로운 창이 하나 짠하고 나와요. tk라는 옵션을 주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아나콘다로 설치하신 분들은 작동을 하실 거고요. 만약에 주피터만 설치하신 분들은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TK를 하게 되면 뭐냐면은 이제 이런 인터랙티브가 할 수 있는 형태로 그래프를 새 창에다 띄워라 라고 하는 옵션을 줘버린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그래프의 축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일일이 디테일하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창을 또 띄워줄 수가 있어요. 이걸 또 우리가 쉽게 저장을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여태까지 인라인으로 해서 막 뭐 save fig 해가지고 저장하고 축 정하고 이런 복잡한 걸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그 여기 주피터 노트북에 tk라고 하는 함수를 잘 활용을 하면은 이렇게 <laughs> 그래프 옵션도 사실 어렵지 않게 이렇게 쉽게 써줄 수 있다. 여기 이거 화살 표시 하게 되면 이렇게 여기 축도 이렇게 잡아줄 수도 있고요. 여기 이제 뭐 돋보기 버튼 클릭하면은 특정 영역의 그래프만 이렇게 키워서 볼 수도 있어요. 네, 이런 거. 예. 그래서 이 tk라고 하는 함수를 써서 인터랙티브한 그래프를 출력해 줄 수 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유용하죠? 생각보다. 네, 좀 복잡한 그래프 띄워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요놈, 네, 요놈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